요즘 재산분할 상담을 하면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바로 이 연금에 관한 문제입니다. 연금의 종류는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사립학교 교직원연금, 군인연금 등으로 나뉘어지는데요. 평균 수명이 늘어나고 퇴직 후의 삶에 대한 걱정이 늘어나면서 많은 분들이 이 연금을 언제, 어떻게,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에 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연금 분할에 관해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대법원 판례에서는 이혼 당시에 아직 연금 수급권이 발생하지 않은 부부라도 장래의 연금 수급권, 즉 미래에 받을 내가 연금에 대해서도 분할 청구하는 것을 연금 분할 청구권이 인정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연금의 종류에 따라서 어떻게 분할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많은 분들이 해당 사항이 있는 국민연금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연금은 국민연금법상 혼인기간이 오 년, 오 년 이상인 자가 이혼을 하고 육십 세 이상이 되면 그 배우자였던 자의 노령연금을 분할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액수는 원칙적으로 혼인기간 중에 같이 부은 연금 부분에 대해서는 절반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비율은 협의이혼을 하거나 재판이혼을 할 때 별도로 정해둔 경우에는 그 비율에 따르게 되고요. 그 별도로 정해둔 비율은 공단에 신고를 해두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혼인기간 동안에 남편이 외벌이를 해서 쌓은 연금을 통해서 내가 받을 수 있는 연금이 백이십만 원이라고 한다면 그 절반인 육십만 원을 아내가 육십 세에 자동으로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혼 절차에서 아내가 연금을 포기하거나 전액을 남편이 수령하는 것으로 판결했거나 아니면 협의를 한 경우에는 아내는 후에 연금을 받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공무원 연금과 사립학교 교직원 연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공무원 연금은 기본적으로 국민연금과 유사한데요. 혼인기간이 오 년 이상인 사람이 청구할 수 있고요. 따로 정하지 않은 경우에는 혼인기간 중에 납입한 액수의 절반을 분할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분할연금 수급권자의 연령이 육십오 세 이상이어야 수령이 가능합니다. 국민연금은 아까 육십 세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국민연금보다 오 년 늦게 받을 수 있는 거죠. 사립학교 교직원 연금도 공무원 연금법을 따르도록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 그 밖의 대표적 연금으로는 군인연금이 있는데요. 군인연금은 아직까지 조금 전 설명드린 연금들처럼 직접 수급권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이 말은 이혼 시 판결로 연금을 분할하라는 판결을 받아낼 수는 있지만 군인연금공단에서 그 결정에 따라서 배우자분에게 직접 그 몫을 지급해 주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금을 받는 상대방이 판결을 받은 배우자의 몫을 자발적으로 챙겨주지 않으면 다시 강제집행을 해야 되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백 세 시대가 되었다고도 하고 평균 수명이 상당히 길어져서 노후의 고정적인 수입인 연금 제도에 대한 관심이 상당하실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혼 시 재산 분할을 할 때 이 연금에 대해서는 크게 문제 삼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커다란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각자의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정해진 법규가 나에게 어떻게 적용되는지는 보다 정확한 상담이 필요하실 겁니다. 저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더욱 심도 있는 분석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와 같은 전문 변호사의 상담을 받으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